아, 네. 메이튼에서 목베개를 보내주셔가지고 저희가 색상 비교를 하면서 한번 리뷰를 해볼까 해요. 일단 제 차에 기존에 목베개가 없는 게 아니었는데 이거는 이제 다이소 제품이고요. 삼천 원이었거든요. 사실은 뭐 아쉬운 대로 그렇게 나쁘지 않게 쓰기는 했어요. 근데 조금 쓰면서 아쉬운 점도 솔직히 느껴졌어가지고 이번에 좋은 기회를 통해서 한번 조금 더 퀄리티 좋은 제품으로 한번 색상 비교도 해보고 설치도 해보고 그리고 시간에 따라서 이제 리뷰도 해보고 비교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언니도 곧 있으면 카키색 차가 나오기 때문에 그 차에 지금 제 외장재는 이제 옐로우지만 그래서 한번 비교해보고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색상이 둘 다 너무 예쁘거든요. 일단 블랙도 보면은 이렇게 됐을 때 이질감이 전혀 없어요. 사실 저희 액티브에 이게 아르테미스라고 하는 내장재인데요. 제가 사실 제일 고민을 많이 했던 게 색상이에요. 왜냐면 이게 지금 아예 블랙도 아니고 그렇다고 아예 그, 그 아예 그레이도 아니고 되게 블랙은 되게 그레이 같은 블랙이고 그리고 그레이는 또 약간 되게 조금 이렇게 진한 그레이거든요. 그래서 아예 밝은 그레이는 또 안 어울리고 해서 반품을 되게 여러 번 했었는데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코튼 베이지를 제가 봤을 때 어 이거 내장재가 괜찮을 것 같은데 컬러 조합이 괜찮을 것 같은데 해서 봤는데 어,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저는 이렇게 옐로우의 어떤 그 안전벨트 커버도 같이 했기 때문에 좀 밝은 톤으로 가려면 이 톤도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블랙으로 가도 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번 일단은 일단은 블랙으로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무난하게. 이거 설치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게 이렇게 원터치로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목을 안아서 뒤에를 원터치로 간편하게 설치가 되고요. 일단 만져봤을 때 느낌은 굉장히 부드러워요. 굉장히 부드럽고 그리고 또 굉장히 빵빵합니다. 제가 다이소 거 쓰면서 사실 다 괜찮았는데 좀 아쉬웠던 거는 이게 쿠션이 조금 빵빵하지가 못해요. 그래서 이렇게 뒤로 기댔을 때 없는 것보다는 나은데 그렇다고 막 아 이게 편한가? 그런 목의 편안함 그것까지는 느끼지는 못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제가 한번 써보면서 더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고요. 먼저 이제 그 액티브 트림은 내장재가 다 이렇게 옐로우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색상 비교는 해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코튼 브라운도 되게, 아, 아까 코튼 베이지? 코튼 베이지도 사실 굉장히, 어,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요. 이 그 컬러 조합으로 봤을 때 다른 회사의 그레이들은 사실 제가 정말 그 반품을 여러 번 했거든요. 쿠팡에서 시켰다가 반품하고 시켰다가 반품하고, 반품하고 그게 이제 다 컬러 때문에 반품을 했던 건데 지금은 사실은 이질감이 크게 없어서 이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어, 이게 그리고 이렇게 만져봤을 때 이렇게 딱 이렇게 눌렀을 때 탄성이 바로 살아나지 않고 되게 천천히 살아나거든요. 이거 약간 뭐 같냐면 메모리 폼 그 쿠션 같아요. 딱. 그래서 너무, 그러니까 메모리 폼이 저는 너무 딱딱하면은 또 그게 좀 이렇게 목에 불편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그렇지도 않고 되게 저는 되게 만족스럽거든요. 지금 이 탄성이. 그래서 삼, 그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가 고정 댓글에 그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요. 그리고 또 저희가 시간에 따라서 또 리뷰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사실 저는 블랙은 당연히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코튼 그레이가 생각보다, 아니 코튼 베이지가 생각보다 잘 맞아가지고 어어어
어, 왜냐면 아르테미스가 여기가 위에가 연한 그레이고 아래가 좀 진한 블랙 색상인데 연한 거랑 연한 거랑 네, tone on tone <laughs> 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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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tone on tone. 네, 미대생의 관점이었습니다. 미대, 미대 출신. 해제할 때도 이렇게 더스트 백을 기본으로 제공을 해주세요. 그래서 사실 차에서 막 굴러다니고 이럴 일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더스트 백도 지금 보면은 어, 좋습니다. 네, 뒀다가 다른 데 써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더스트 백입니다. 네, 메이튼에서 좋은 제품을 받아서 저희가 한번 열심히 써보겠습니다. 우리는 소형차인가요? 소형차겠죠?
잠시 후 목적지가
응?
우리 소형차로 들어가면 되겠지?
있습니다.
아이고,
안내를 종료합니다.
선을 잘 못 보는구나.
아니, 안 보여.
어, 앞으로 좀 뺐다가 다시 하자. 앞으로 좀 뺐다가 후진 핸들을 오른쪽으로 돌.
아, 약간 알겠다. 근데 여기 주차하면서 타기도 좋겠다.
이게 선이 없어.
아니, 여기 선 지금 들...
어.
이거를 누르고 당기면 트렁크가 이렇게 접힙니다.
자, 그러면 소개를 시작해볼까요?
제가 인터넷으로 산 것들 먼저 소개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이소에서 산 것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동생하고 똑같은 건데 네, 그립감이 꽤 괜찮아가지고 콘솔 쿠션 둘 콘솔 서랍에 놔둘 건데 이것도 동생이 사서 제가 구매 링크 바로 얻어서 이렇게 콘솔 트레이 얼마 안 했던 것 같아요. 오천 원에서 팔천 원 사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콘솔 세트 있고 이것도 동생이 사서 샀어요. 어두운 색깔 걸 조금 후회했던 제품이긴 한데 이제 유에스비가 있고요.
동생은 이게 짧아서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보면은 이제 C타입 있고 유에스비 있고 그 다음 음, 하나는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세 개가 들어있어요.
저는 이렇게 바로바로 버리기보다는 모아놓고 버리고 싶어가지고 부피 있게 들어가는 거고, 이렇게 쉐보레 마크가 달린 요 배지
또 주셨어요. 그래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여기다 쓰레기를 쏙 쏙 넣을 수 있는 거고, 또 대망의 환경을 사, 사랑하는 엠지답게 이게 쓰레기가 봉투 비닐이 어, 재생 분열이 잘 되는 거? 뭐라 그러지? 그거를
친환경.
친환경 <laughs> 쓰레기 봉 안전벨트
쿠션이라 그래야 되나? 이게 제가 운전 연수 받을 때 연수 선생님 차에 있어가지고 편해가지고 사용했을 때 사보게 된 제품이고, 이것도 퍼로 된 제품을 사고 싶었는데 계속 찾다 보니까 마음에 드는 게 점점 더 없어가지고 폭신폭신하다 그래야 되나? 이불 같다 그래야 되나? 그런 재질이긴 한데 이거를
샀습니다. 이걸 옆에 붙이고 달릴 아이디어스에서 산 차량용 샤쉐예요.
사실 이제 향이 좋았으면 좋겠어서 산 거긴 한데 향이 되게 좋다고 그 구매 후기가 많아요. 꽃집에 온 듯한 그런 향이 나는 것 같아요. 살짝 진해가지고 처음에는 좀 문을 열어두고 사용했다 그러더라고요. 제가 엄마한테도 선물을 드려가지고 이거 엄마도 사용하고 있는데 엄마는 라벤더 향이고 저는 무슨 향이냐면 그린허브 향. 그래서 그린허브 향은 약간 그런 향이에요. 꽃집에 방금 들어온 듯한 향이고, 엄마의 라벤더 향은 섬유유연제? 섬유유연제 향기가.
이제 차 다이어리를 쓰려고 해요. 그래서 워셔액 구매해서 넣기 이렇게 체크리스트도 남겨놨고, 차에 나오면은 가고 싶은 곳들 딱 다 적어놨어요. 일단
초보 운전이기 때문에 혼자 운전할 때 어, 부시기, 레벨 부시기라 그래야 되나? 그렇게 한 개씩 혼자 가보면서 자신감을 키워나가려고.
이제 여기 있는 것들은 다 다이소에서 산 제품. 곰돌이 일, 곰돌이 이. 얘는
또 어떤 채널에서 봤는데 <laughs> 이렇게 초, 처음 운전하셨을 때 무서우셔가지고 옆에 인형 두고 하시는 거 봤어요. 인형 있으면은 왠지 힘이 많이 날 것 같아서 이렇게 곰돌이 드라이빙 메이
하지만 돗자리를 미리 사놨어요. 그리고 초보 운전 자석으로 된 거 샀어요. 왜 자석으로 된 걸 샀냐면
근데 나중에 초보 운전이 아닐 때도 언젠가 있을 텐데 그때 빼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자석으로 된 게 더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자석으로 된 초보 운전을 샀습니다. 구매했습니다.
이제 제 개인 용품들이나 아니면은 카드, 그리고 화장품 <laughs> 파우치까지. 차량용 후크입니다. 곰돌이 장바구니. 아, 이것도 쓰레기통인데 여러 가지. 이거는 인터넷에서 산 제품이고 이건 다이소에서 산 제품. 이거는 어, 타이어 닦는 타이어 스펀지. 이거는 마지막에 왁싱 패드. 그리고 관리할 때 천연 가죽 관리하는 그런 컴파운드, 기스 혹시 날까봐 이렇게 끈적이, 끈적이 먼지 이제 세차할 때 거품, 이게 화학 제품이어가지고 맨손에 닿으면 안 좋다 그래서 어, 니트릴 장갑 여섯 매, 이거는 우산걸이에요. 그냥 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보여서 샀고, 차에서 사용할 고무줄도 사놨고, 그리고 이것도 천연 가죽 로션, 각종 수건들. 원때 압축 분무기 다이소에서 팔길래 산 거고 가격은 삼천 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것도 다이소에서 산 거,
다 넣을 수 있는 거고 되게 수납 공간이 많아가지고 뭔가 마음에 드는.
것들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캠핑 의자 같은 거 사가지고 저, 저렇게.
응. 응. 아, 저기 자리가 이미 다 있네.
어. 어, 다 근데 자기가 사온 것 같아.
응. 네. 다 와. 차키 도착했어요. 동생이 사줬어요. 지금 차 완성됐다고 연락 왔고, 피스타치오 카키 동생 차키도 제가 어, 사줬습니다. 열어보겠습니다.
네.
어, 과같아. 우와.
음.
아직 키는 없지만 자동차 이름을 피스타치오 카키여가지고 포레스트로 지었거든요.
음.
포레스트, 포레스트, 어, 포레스트라고 나와 있고 곰돌이 참까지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핑크가 더 예쁜 것 같아. 음, 귀여워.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아직 차키는 없지만 요렇게
어, 예쁘다.
흉, 요렇게 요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달았던 거지.
응.
근데 지금 아직 차키가 없으니까, 왜냐면 이게 끼기가 제가 동생한테 선물해줘봐서 아는데 끼기가 좀 힘들었어가지고 일단 차키가 오면은 껴.
보도록 하겠습니다.